금일이죠. 칠월 십육일 삼 기 신도시 및 기타 택지지구들의 사전청약, 그중에 일 차 지구, 일 차 지구 단지들의 입주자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이 사전청약은 이번 달부터 시작해서 칠월에 일 차, 시월에 이 차, 십일월에 삼 차, 십이월에 사 차까지 일단 올해는 총 사 차에 걸쳐서 진행되는데 그중에 일 차를 칠월인 이번 달에 모집하는 거고요. 뭐 이런 지역들에서 모집을 하죠. 인천 계양, 남양주 진접, 성남 복정, 의왕 청계, 위례고요. 인천 계양은 여기죠. 진접은 여기 있어요. 딱, 딱 봐도 복정, 위례가 위치가 제일 좋죠. 그리고 청계. 자, 이렇게 다섯 곳에서 사전청약 일 차를 분양할 거예요. 이번 달이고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청약을 하시면서 입주자 모집 공고를 자주 읽어보시긴 할 텐데 이 사전청약은 평소와 좀 다르거든요. 아마 여러분이 혼자 보시면 헷갈리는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일단 내가 언제 청약을 해야 되는지부터 헷갈려요. 며칠에 내가 청약을 넣어야 되는 거지? 지금 일반 공급만 해도 팔월 사일, 팔월 오일, 팔월 육일, 팔월 십일일 반드시 내가 이 중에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미리 파악하시고 해당하는 날짜에 청약을 하셔야 됩니다. 뭐 이것뿐만 아니라 이게 평소처럼 딱 한 개 단지에 대한 입주자 모집 공고가 아니고 여러 개 단지가 지금 같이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단지는 여러 개인데 공고문은 하나인 거예요. 심지어 모집 공고문도 둘로 나뉘어 있습니다. 또 일반 분양 모집 공고가 있고 얘는 신혼희망타운 또 모집 공고가 따로 있어요. 이걸 오늘 한번 둘 다 보면서 싹 정리를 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이 멋 모르고 그냥 청약하시면 힘들게 당첨된 게 취소되거나 전혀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결과가 이상하게 흘러갈 수 있으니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특히 주의사항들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음, 자, 먼저 공고가 두 개예요. 여러분들이 이 사전청약 사이트에 들어가서 모집 공고를 받으시면은 공공분양, 우리가 평소에 하는 일반적인 공공분양으로 청약을 하는 단지들을 모아놓은 입주자 모집 공고가 있고요. 신혼희망타운으로 나오는 물량은 따로 하나를 또 만들어 놨어요. 서로 약간 선발 방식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나눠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물량을 하는 거잖아요. 확대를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나는 계양도 하고 진접도 하고 복정도 할래요. 안 돼요. 안 되고 하나를 고르셔야 돼요. 딱 한 곳을 고르셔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 공급 물량, 계양은 지금 천백 가구라는 거예요. 단위가 천 호죠. 숫자 일이 천 세대를 의미하는 거죠. 일 점 일이니까 천백 세대. 남양주 진접 이 지구는 천오백 세대, 복정 일 지구 천 세대, 청계는 삼백 세대, 위례는 사백 세대인데 여기 보시면 옆에 괄호가 있죠. 이 괄호 안에 있는 물량은 뭐예요? 신혼희망타운 물량이에요. 인천 계양 같은 경우에는 천백 가구 중에서 삼백 가구는 신혼희망타운이다. 신혼희망타운은 일반 공급과 좀 다릅니다. 따로 신혼부부들만을 위해서 이 단지 자체를 짓는 거거든요. 우리가 평소에 하는 일반적인 공공분양도 보면은 이렇게 일반 공급이 있고 특별 공급이 쭉 있어서 신혼부부 특별 공급이 또 있잖아요. 이 안에 뭐 생애 최초도 있고 노부모도 있고 여러 가지 특별 공급이 있죠. 일반 공급은 얼마 없어요.
그냥 공공분양을 여러분들이 하실 때도 이렇게 신혼부부 특별 공급은 있는데, 그런 일반적인 공공분양이 천백 가구 중에 신혼희망타운 삼백 세대를 뺀, 그러면 팔백 가구가 되겠죠? 팔백 세대는 일반적인 공공분양이고, 이 팔백 세대를 이런 식으로 나눠서 청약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백 세대 중에서 신혼부부 특별 공급이 또 삼십 퍼센트가 있는 거죠. 이백사십 세대, 생애 최초는 이십오 퍼센트니까 이백 세대, 다자녀는 팔십 세대, 우리가 보통 이제 통장 가액으로 천구백만 원, 이천만 원 이걸로 겨루는 일반 공급은 전체의 이 팔백 세대 중에 십오 퍼센트니까 백이십 맞나요? 이런 식으로 이 팔백 세대를 가지고 이렇게 또 배분을 한다는 거예요. 아니 그럼 이 삼백 세대는 뭐냐? 신혼희망타운은 뭐냐? 이거는 삼백 세대짜리 아파트를 그냥 짓는데 전체가 다 신혼부부를 위한 아파트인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일반적인 공공분양의 신혼부부 특별공급이랑 신혼희망타운이 뭐가 다른지를 아시겠죠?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이런 공공분양 물량 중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배정해서 선발하는 거라면, 신혼희망타운은 백 퍼센트가 다 그냥 신혼부부를 위한 뭐 일종의 특별공급인 거죠. 그런 차이가 있고, 선-, 선발 방식도 신혼희망타운은 선발 방식도 다릅니다. 그리고 이 신혼희망타운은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를 초과할 수 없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모집 공고를 같이 보시면 이 신혼희망타운으로 나온 단지들은 크기가 대부분 오십오 제곱미터, 뭐 사십삼 제곱미터 이런 것들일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팔십사 이런 거는 없어요. 안타깝게도 오십구도 없습니다. 신혼희망타운은. 이제 일반 공급에는 보통 우리가 제일 작은 평수라고 생각하는 전용 오십구가 일반 공공 분양에는 있고요. 일단 이 물량을 잘 보세요. 대충 어디에 얼만큼의 물량이 있는지 보셔야 돼요. 인천 계양에는 말씀드렸듯이 팔백 가구가 공공분양이고 삼백 가구를 신혼희망타운으로 분양하는 거고요. 남양주 진접 이 지구는 총 천오백 가구 분양 중에 천백 가구가 공공분양, 그다음 사백 가구가 신혼희망타운인 거죠. 성남 복정 일 지구는 사백 가구가 신혼희망타운이고 천에서 사백을 뺀 육백 가구가 공공분양인 거고요. 어, 보니까 의왕 청계 이 지구랑 위례는 보시면 지금 공급 물량과 신혼희망타운이 같죠. 공공분양은 없다는 거예요. 전부 다 삼백 가구, 사백 가구 전부 다 신혼희망타운으로 분양한다. 그러니까 의왕 청계와 위례는 일반적인 공공분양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평소에 이천만 원, 이천백만 원 통장 가액으로 겨루는 공공분양은 인천 계양, 남양주 진접, 성남 복정 이 세 군데에만 있다. 청계와 위례는 신혼희망타운만 가능하다. 뭐 신혼희망타운은 조금 여러 가지 단점이 있죠. 뭐 크기도 작고 이익의 일부를 또 회수를 해요. 그런 점은 여러분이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인천 계양 같은 경우에도 내가 인천 계양의 공공분양에 대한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이걸 보셔야 돼요. 공공분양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근데 내가 같은 계양 신도시라도 이 신혼희망타운에 대한 입주자 모집 공고가 궁금하다? 그럼 이거 말고 다른 거 있어요. 이거 신혼희망타운 입주자 모집 공고, 얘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물량에 대해서 공공분양은 여기 나오고요, 신혼희망타운은 여기 나와요. 오늘 이 두 개를 다 볼 거예요. 아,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중요한 거, 여러분 이 중에서 한 개를 고르는 것도 맞지만 이 일 차에서 어딘가 여러분이 선택을 하셔서 당첨이 되시면은, 자, 이 뒤에 있는 이 차, 삼 차, 사 차는 자동적으로 청약을 못 하시는 겁니다. 일 차에서 당첨되면 이 차, 삼 차, 사 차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제일 마음에 들고 당첨이 가능한 곳들이 이 차, 삼 차, 사 차에 존재한다면, 뭐 고양 창릉, 교산, 주암 이런 곳들 굉장히 가고 싶으신 분들 많죠. 그러니까 이런 곳을 여러분이 당첨될 수 있는데, 있는데 나는 중복되는 줄 알고 그냥 계양신도시 하나 걸어놓고 나중에 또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계양신도시에 당첨되면 사전청약은 끝이에요. 본분양은 할 수 있어요. 이게 사전청약 말고 아예 본분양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시던 그 청약은 하실 수 있는 건데 다른 사전청약은 앞으로 못한다 라는 거는 꼭 기억을 하시고요. 여러분이 한번 쭉 보시고 내가 당첨돼도 아쉽지 않을 만한 곳에 청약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전제 조건이에요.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겠습니다. 쟤는 공공분양 주택에 대한 입주자 모집 공고고요. 사전청약이 무엇인지는 여러분들이 대충 아시죠? 난 잘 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링크가 뜰 거예요. 이 사전청약이 뭔지도 모르면 이 모집 공고를 보고 뭐 고민하는 게 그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반드시 사전청약이 뭔지 알아야 되고 그 특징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영상에 잘 설명을 드렸으니까 꼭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안 보신 분들은. 자, 공공분양은 인천 계양, 남양주 진접, 성남 복정 세 군데가 있다고 했죠. 청계와 위례는 공공분양이 없다고 했어요. 신혼희망타운만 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곳만 지금 나오는 거예요. 반면 이 신혼희망타운의 모집 공고를 보시면 다섯 군데가 다 나오죠. 그러니까 계양, 진접, 복정은 신혼희망타운도 분양하고 공공분양도 분양하고 둘 다 분양하기 때문에 양쪽의 모집 공고에 다 등장하는 거고요. 이 의왕 청계와 위례는 신희타만 있기 때문에, 신혼희망타운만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신혼희망타운 모집 공고에는 등장하지만 공공분양 모집 공고에는 빠진 거죠. 없는 거죠. 자, 이 지역 우선 거주기간이라는 거는 우리가 당해 따질 때 몇 년 거주해야 당해냐, 이걸 따지는 거고요. 이건 뭐 공공분양이나 신혼희망타운이나 똑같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에 볼게요. 다섯 개 다 나와 있으니까. 자, 일단 인천 계양 같은 경우에는 모집 공고일 현재, 그러니까 칠월 십육일 현재 인천광역시에 거주만 하고 있으면 당해입니다. 그러니까 인천 같은 경우에는 당해 오십 퍼센트, 기타 수도권 오십 퍼센트 배분을 하는데, 여러분이 지금 인천광역시에 살고만 있으면 하루만 살았더라도 당해 오십 퍼센트의 배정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유리한 거죠. 이 남양주 진접 같은 경우에는 남양주 당해 삼십 퍼센트, 기타 경기 이십 퍼센트, 기타 수도권 오십 퍼센트 이렇게 배분을 하는 거고요.
남양주는 일 년, 그러니까 남양주에서 일 년 이상을 거주하시면 이 당해 삼십 퍼센트에 들어가는 거예요. 경기도 육 개월, 이건 뭐냐? 경기도에서 육 개월 거주하면 기타 경기 이십 퍼센트에 청약할 수 있다. 근데 사실 크게 의미는 없어요. 이 당해만 좀 의미가 있고, 이 기타 경기에 들어가나 기타 수도권에 들어가나 딱히 유불리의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좀 당해는 확실히 좀 훨씬 쉬워요. 자, 그 다음 성남 복정 같은 경우에는 성남시 이 년인데 성남시에 이 년 거주해야 당해로 인정되는데, 참고로 성남 복정지구는 대규모 택지개발지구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지역 배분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냥 백 퍼센트 다 성남 당해 선발이에요. 자, 여기 자세히 나오죠? 지금 성남 복정이나 의왕 청계 같은 경우에는 당해 백 퍼센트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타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당첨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일반 공급이나 뭐 신혼부부 특별 공급이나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이나 노부모나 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자녀에 한해서만 기타 수도권의 오십 퍼센트 배분을 해줘요. 아니면 기관 추천 특공 이런 거 하실 분들 아니고 일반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모로 청약하실 분들은 내가 성남시 당해, 즉 성남에 이 년 이상 거주한 사람이 아니라면 불가능하다. 의왕 청계 이지구도 의왕시의 당해가 아니라면 불가능하다. 아예 불가능하다. 중요한 부분이죠. 성남, 의왕은 각각 이 년 거주를 해야만 신혼희망타운이든 공공분양이든 당첨이 가능한 거예요. 안 그러면 당첨이 안 돼요. 무조건 안 돼요. 그냥. 혹시나 가능하지 않나요? 안 됩니다. 어, 위례는 복정과는 다르게 성남 백 퍼센트는 아니고 성남 당해 삼십 퍼센트, 기타 경기 이십 퍼센트, 기타 수도권 오십 퍼센트 배분을 해줘요. 이 기타 경기 이십 퍼센트에 들어가고 싶으면 최소한 경기도에서는 이 년 거주를 해라 라고 지금 써있죠. 성남시에서 이 년 이상 거주했으면 당해 삼십, 성남이 아닌 뭐 수원이나 뭐 안양 같은 다른 경기도에서 이 년간 거주했으면 기타 경기, 그게 아니면 기타 수도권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 성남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인구가 많은 도시라 당해라고 특별하게 유리하진 않아요. 뭐 당연히 좀 더 유리하긴 하겠지만 남양주만큼 그렇게 유리하진 않습니다. 요런 기간을 채우면 당해로 내가 기타 수도권에 거주하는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유리하게 청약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본청약 예정 시기가 나와 있어요. 대략 전반적으로 보면은 앞으로 한 이 년 뒤쯤에 청약을 할 예정이다. 본청약을 할 예정이다. 위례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본분양을 할 예정이니까 한 일 년 뒤죠. 성남 복정도 이천이십이 년이죠. 거의 한 일 년 뒤죠. 나머지 계양, 진접, 청계 등은 한 이 년 뒤에 한다. 자, 근데 이 표와 더불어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이거예요, 이거. 자, 봅시다. 이게 당해를 인정해주는 조건이 사전 청약만 조금 특이해요. 우리가 본분양 할 때는 무조건 일 년 거주, 이 년 거주 이런 걸 채워야 당해로 청약할 수 있잖아요. 근데 사전 청약은요, 지금은 내가 이 일 년을 못 채웠더라도, 지금은 내가 이 이 년을 못 채웠더라도 일단은 해당 지역에 거주만 하고 있으면, 아직은 이 이 년을 못 채웠더라도 일단 모집 공고일 현재 성남시에 거주만 그냥 하고, 지금은 이 년을 못 채웠지만 나중에 본청약 때까지. 본청약은 한 일 년 정도 뒤에 하잖아요. 그 일 년 뒤까지 내가 이 년을 채울 수 있다면 성남시 당해로 인정해준다. 그러니까 이번에 성남시 당해로 청약을 해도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이 중요한 차이점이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성남시에서 한 일 년밖에 안 살았어요. 야, 아쉽다. 내가 일 년만 더 살았으면 성남시 당해로 복정지구 같은 데를 당해 백 퍼센트인데, 당해 백 퍼센트인데 내가 일 년밖에 안 살아서 성남에 거주함에도 불구하고 이 복정지구 사전 청약을 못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셨다면 그게 아니에요. 청약할 수 있어요. 보통 이 일정보다 빨리 할 수는 없거든요. 얘보다 늦으면 늦었지. 이때 지금 한 일 년 삼 개월 후에 한다는 거 아니에요? 본분양을? 그럼 최소한 일 년 삼 개월에서 한 이 년은 있어야 해요. 제가 봤을 땐 빨라봐야 한 일 년 육 개월 걸립니다. 진짜 빨라봐야. 그러면 내가 성남에서 또는 한 팔 개월 정도만 거주를 했어도 한 일 년 삼, 사 개월 후면 이 년을 채울 수 있죠. 즉 본분양을 할 때쯤에는 이 년을 채워서 성남 당해 조건이 되죠. 그러면 이번에 당해로 청약하시면 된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 가셨죠? 다른 곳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양주 진접 같은 곳은 내가 하루만 거주를 했어도 분명히 일 년 이상 거주자라는 조건이 있죠. 당해가 되려면 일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지만 실질적으로 얘는 본분양을 빨라야 이 년 뒤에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이 년 뒤에도 못해요. 여러분이 오늘 모집 공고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남양주에 거주만 하고 있다면 이 년 뒤에는 내가 당연히 일 년 이상 거주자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해로 청약 가능한 거죠. 이 해당 지역 거주를 당해라고 합니다. 당해. 그러니까 진접, 뭐 청계 이런 곳들은요, 여러분들이 하루만, 한 달만 거주를 했어도 내가 당해로 청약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당해로. 기타 지역 할 필요 없이. 지금 거주하지 않고 있으면 이미 늦었어요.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는 날짜에 거주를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부랴부랴 짐 싸서 이사 가셔도 이미 늦은 겁니다, 여러분은. 일단 모집 공고일인 칠월 십육일 기준으로 거주를 하고 있어야 돼요. 하루라도. 자, 그럼 나는 해당 지역인지 기타 경기도인지 뭐 기타 수도권인지 이게 구분이 좀 되시겠죠? 그럼 내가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일단 파악을 했으니까 일정을 볼까요? 자, 신혼희망타운이랑 공공분양이랑 일정이 완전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딜 청약할지를 정하셔가지고 잘 보셔야 돼요. 내가 며칠날 청약을 해야 되는지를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먼저 일반 공공분양은요. 공공분양은 내가 인천 계양에 하든 남양주 진접에 하든 성남 복정에 하든 그 단지별로 날짜가 다른 게 아니에요. 똑같아요. 똑같고 내가 어디를 하든 간에 내가 하나를 골라서 할 거잖아요. 한 군데만. 아까 한 군데만 골라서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한 군데를 골라서 청약을 할 때 내가 그 지역, 내가 청약하는 그 지역, 성남 복정이면은 내가 성남 복정에 당, 내가 당해냐는 얘기예요. 당해. 방금 여태까지 얘기한 거 있잖아요. 성남 복정은 이 년 이상 거주해야 해당 지역 거주로 봐주죠. 당해로. 또는 한 일 년 삼 개월 후에 본분양 할 때까지 이 년 거주를 채울 수 있느냐. 그걸 채울 수 있거나 현재 이미 이 년을 채운 사람들은 이 해당 지역 거주인 거예요. 이분들은 팔월 사일 아니면 팔월 오일날 청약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누구는 팔월 사일이고 누구는 팔월 오일이냐? 무주택 기간이 삼 년 이상이면서 납입 인정금액이 육백만 원 이상인 분들은 팔월 사일날 하시면 돼요. 어차피 납입 인정금액 육백만 원 안 되면 떨어집니다. 무주택 기간 삼 년 이상이신 분들은 팔월 사일날 따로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실상 무주택 기간이 삼 년이 안 되면 당첨될 수가 없습니다. 일반 공급은. 특별 공급은 괜찮아요. 특별 공급은 괜찮은데 일반 공급은 아까 보신 이거 이 십오 퍼센트만 일반 공급이잖아요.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특별 공급이고 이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반 공급은 무주택 기간이 삼 년 이상, 내가 무주택이 된 지 삼 년이 되셨어야 돼요. 이분들을 우선으로 합니다. 선발을 할 때 이분들을 우선 선발하기 때문에 먼저 받는 거예요. 자, 그럼 중요한 게 이 무주택 기간 삼 년이 안 되신 분들은 이 다음날 해요. 팔월 오일 날. 자, 근데 이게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이거 의미 없어요. 팔월 오일날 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팔월 오일날 누군가 청약을 하긴 하겠지만 이 팔월 오일날 청약하시는 분들 중에 당첨되시는 분은 없습니다. 왜냐면은 무주택 기간 삼 년 이상이신 분들이 이미 팔월 사일날 다 자리를 차지했거든요. 이 일반 공급 십오 퍼센트는 끝났어요. 언제 끝났다? 팔월 사일날 끝났어요. 해당 지역 거주하시는 분들은 팔월 사일날 청약하신 분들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이 무주택 기간 삼 년이 안 되면 우선순위에서 밀리기 때문에 당첨될 수가 없습니다. 아, 내가 아무리 해당 지역에 거주해도 무주택 기간 삼 년이 안 된다? 일반 공급은 해보시는 건 자유인데 그냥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팔월 육일에는 이제 당해 말고 성남 거주하시는 분들 말고 기타 경기도나 뭐 다른 서울이나 뭐 이런 곳에 거주하시는 분들께서, 그러니까 지금은 성남 복정지구를 예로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성남에 이 년 이상 거주하지 않는 분들이 이제 이날 청약을 하는 거고요. 이분들은 뭐 무주택 기간이 삼 년 이상이든 이하든 이날 다 같이 하는데 마찬가지로 무주택 기간 삼 년이 안 되면 당첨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 공급은 해당 지역이든 기타 경기, 기타 수도권이든 뭐든 무주택 기간 삼 년이 안 되면 당첨될 수가 없어요. 게다가 성남 복정지구 같은 경우에는 당해가 백 퍼센트라고 했죠. 당해 백 퍼센트인 곳이 복정이랑 청계가 있어요. 의왕 청계. 이런 곳들은 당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당해가 백 퍼센트라는 얘기는 이 팔월 육일에 청약하시는 뭐 기타 경기, 기타 수도권 이런 분들도 의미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복정이나 청계는 팔월 육일도 의미 없고 팔월 오일은 당연히 의미 없고 사실상 일반 공급은 팔월 사일 하루 만에 끝납니다. 딱 팔월 사일 하루 만에 일반 공급이 끝난다라고 보셔도 돼요. 인천 계양, 위례, 남양주 진접 이런 곳들은 지역 배분을 하니까 팔월 사일에 당해이신 분들 무주택 삼 년 이상 되시는 분들 청약하시고 팔월 육일에 기타 지역에 무주택 삼 년 이상 되시는 분들 청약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무주택 삼 년이 안 되면 일반 공급은 당첨될 수 없다.
일반 공급은 무주택 삼 년 이상인 분들이 다 가져간다. 당해든 기타 지역이든. 그러니까 지금 뭐 팔월 사일, 오일, 육일, 뭐 십일 이렇게 나눠져 있지만 사실상 의미 있는 날은 팔월 사일 아니면 팔월 육일밖에 없어요. 내가 팔월 사일에 청약해야 하는지 팔월 육일 날 청약해야 하는지, 무주택 삼 년 이상은 필수고 내가 당해인지 아닌지만 판단하면 되는 거죠. 내가 당해로 청약할 수 있는지 판단하는 방법은 아까 자세히 설명해드렸어요. 자, 이제 내가 언제 청약해야 되는지 알겠죠? 자, 이 팔월 사일이나 뭐 육일은 다 일반 공급 얘기고요. 위에 보시면 특별 공급은 전체 칠월 이십팔일에서 팔월 삼일까지 청약한다라고 돼 있죠. 칠월 이십팔일에서 팔월 삼일까지 특별 공급은 이때 청약하는 거예요. 이때 먼저 특별 공급하고 그 다음 날부터 이제 팔월 사일부터 일반 공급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특별 공급, 뭐 신혼부부 특별 공급, 생애 최초, 노부모 이런 것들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이때 특별 공급 청약을 한번 하시고, 같은 단지에 특별 공급, 일반 공급이 둘 다 지원 가능하기 때문에 특별 공급 하신 분들은 팔월 사일 또는 팔월 육일 날 나에게 해당하는 날짜에 일반 공급도 청약하시면 되는 거고요. 특별 공급 청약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은 뭐 일반 공급만 날짜 맞춰서 청약하시면 되겠죠. 당첨자 발표는 구월 일일에 일괄적으로 오후 네 시에 발표합니다. 그 다음 볼만한 게 전매 제한인데, 전매 제한은 이 분양가에 따라서 결정되거든요. 근데 전매 제한이 확정되는 건 지금 알 수가 없고요. 본청약 할 때, 그러니까 일 년 뒤, 이 년 뒤, 뭐 길면 삼, 사 년, 오 년 뒤에 본청약을 할 때, 그때 이제 그 인근 지역, 분양을 하는 인근 지역의 주택 매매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도 있겠지만 지금이랑 그때는 다르겠죠. 그때 기준으로 이 분양가가 인근 지역 주택 매매 가격의 백 퍼센트보다 비싸다. 그러니까 시세보다 비싸게 분양하는 경우 되게 기분 나쁜 경우죠. 주변 시세보다 더 비싸게 분양을 해? 근데 그렇게 해도 오 년은 전매 제한이 걸려요. 투기과열지구는. 투기과열 뭐 이렇게 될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제일 가능성이 큰 건 인근 주택 매매 가격의 팔십 퍼센트 미만으로 분양이 돼서 전매 제한은 십 년, 거주 의무는 오 년, 성남 복정, 의왕 청계, 위례 같은 투기 가열지구에 해당하는 거고요. 인천 계양이나 남양주 진접 같은 경우에는 투기 가열지구가 아니기 때문에 전매 제한은 팔 년, 거주 의무는 오 년이 일단 예상이 돼요. 근데 주변 시세가 내려가면 전매 제한은 짧아질 수 있다. 아무튼 지금은 이 정도로 예측이 된다. 다음 여러분들 제일 궁금하신 게 이제 분양가죠. 분양가는 이렇게 나왔어요. 분양가는 신혼희망타운은 이렇게, 공공분양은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공공분양, 신혼희망타운 둘이 나눠져 있어서 좀 보기 힘들잖아요. 이걸 하나의 표로 볼게요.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인천 계양 같은 경우에는 공공분양도 있고 신혼희망타운도 있죠. 진접도 공공분양도 있고 신혼희망타운도 있고, 복정 일 지구는 공공분양, 청계 위례는 각자 신혼희망타운이 이렇게 있죠.
공공분양이든 신혼희망타운이든 구분하지 않고요. 한번 쭉 나열해봤습니다. 이 분양가는 확정이 아니에요. 본분양 때 확정이 됩니다. 변동될 수 있어요. 일단 아주 다르게 되지는 않는다고 가정을 하고 분양가를 딱 정하면 분양가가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인천 계양의 오십구 제곱미터는 삼억 육천, 인천 계양의 칠사는 사억 오천, 성남 복정 오십구 제곱미터짜리죠. 이게 육억 구천 정도 합니다. 자, 이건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뭐 몇 평형이다 이런 거죠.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를 보통 우리는 이십오 평형이라고 합니다. 이건 공급 면적이고 보통 이건 전용 면적으로 얘기를 해요. 자, 이 분양가에서 평형을 나눠서 평당가를 구해보면 평당가는 대충 인천 계양은 대략 한 천사백, 천오백 사이고요. 남양주 진접도 한 천사백 정도 됩니다. 복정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비싸겠죠. 계양이나 진접보다는. 얘는 거의 한 이천대 후반 정도를 형성을 하네요. 청계도 한 이천 초반, 위례는 한 이천 중반 정도의 평당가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분양가가. 지금 전반적으로 예상보다 분양가가 비싸게 나왔다라는 평이 많고요. 약간 더 저렴하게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 시세에 비하면 비싼 건 아니긴 해요. 지금 복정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평형이 지금 육억 구천 정도에 분양을 하는데 지금 이 복정지구와 비슷한 입지가 위례거든요. 지금 위례 중앙역 쪽의 신축들이 이십오 평이면 십억 그냥 넘어요. 최소 십일억은 해요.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아파트를 육억 구천에 분양하면 싼 거죠. 사억 이상의 차익은 있는 거니까. 예상보다는 비싸게 나왔지만 비싸다고 볼 수는 없어요. 사실 되게 저렴하게 분양을 하는 거긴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 복정지구가 제일 좀 로또 분양인 것 같고요. 이 진접이랑 계양은 뭐 살짝 애매하긴 해요. 시세 차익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훨씬 싼데도 워낙에 이 집값 차이가 많이 나는 곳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 아래쪽에 있는 애들이 시세 차익이 크고 이 위쪽은 시세 차익이 좀 작다라고 보입니다. 시세 차익에 대한 내용이랑 뭐 어디를 청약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은 따로 제가 영상을 만들 거예요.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통장가액이 높으신 분들은 어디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따로 한번 제가 다른 영상에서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내가 좀 당첨에 자신이 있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쪽을 하셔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복정은 성남 당해이신 분들만 가능하고요. 의왕 청계는 의왕 당해이신 분들만 가능하니까 사실상 성남이나 의왕에 거주하지 않는 분들은 위례밖에 할 게 없죠. 좀 괜찮은 곳은. 위례는 또 신혼희망타운이고 일반 분양이 아니기 때문에 차익도 좀 회수되고 평수가 너무 작아서 좀 애매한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이에 대한 판단은 다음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모집 공고를 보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봤는데 정리를 한번 쭉 해볼게요. 자, 일단 일 차에 분양하는 곳들 중에서는 복정 일 지구가 가장 좋습니다. 가장 좋은데 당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성남 당해가 아니신 분들 최소한 일 년 한 삼 개월 뒤 정도에 성남 당해, 즉 성남의 이 년 거주 조건을 채울 수 없는 분들은 당첨될 수가 없기 때문에 청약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처음 말씀드린 거죠. 계양, 진접, 복정, 위례, 복정, 신희타는 위례, 청계가 있었죠. 이 중에서 하나만 골라야 돼요. 딱 하나만 고르셔서 청약하셔야 된다. 신혼희망타운이든 공공분양이든 이 전체에서 하나만 고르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번 칠월 달에 하는 일 차 사전 청약에 당첨되면 이 차부터 사 차까지는 청약을 할 수 없다. 청약 일정은 특공은 칠월 이십팔일에서 팔월 삼일에 전부 다 같이 하고요. 일반은 팔월 사일, 팔월 오일, 육일, 십일일 이렇게 있었지만 오일과 십일일은 의미 없고요. 그러니까 당해이면서 삼 년 이상 무주택이신 분들은 팔월 사일, 당해가 아니면서 삼 년 이상 무주택이신 분들은 팔월 육일이고요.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대충 이제 내가 어떻게 준비해서 어떻게 청약해야 할지 좀 감은 오시죠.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지금도 좀 헷갈리시는 분들은 영상을 한 두세 번 반복해서 보시면 다 이해 가실 거예요. 아, 내가 어떻게 청약을 하면 되겠다라는 게 계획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제 내가 어디를 해야 될까 그러면 <laughs> 아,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알겠는데 그럼 어디를 해야 되나요? 제 상황에서는 제가 통장에 이천만 원 있고 서울 사는데요. 저는 어디를 해야 당첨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차, 삼 차, 사 차를 그냥 봐야 될까요? 일 차 하지 말까요? 이것까지는 모르겠죠, 아직은. 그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 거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며칠 내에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모두 사전 청약에서 당첨되셔서 이제 보험 하나 걸어 두시고요. 이제 다음부터 나오는 본분양, 뭐 광교도 있고 동탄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서울 고덕 강일지구도 있고 그런 곳들도 사전 청약은 보험이고 실질적으로 이런 걸 노리셔야 돼요. 모두의 부동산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